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먼저 짧게 배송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엊그제 저희 영상 올려드렸던 금 시리즈 중에서 오늘 사십여 분 정도 발송이 되었는데요. 어, 그 중에 이제 멀로 철화와 멀로가 계속해서 말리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희가 계속해서 말리고 있는데 습도가 워낙에 높다 보니까 잘 마르지 않아서 저희가 완전 바짝 말려서 보내려고 하거든요. 조금의 물기라도 있으면 애들이 물러버리는 현상이 계속 지금 제보가 들어와서 어, 건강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다육이를 보내려고 저희가 지금 노력 중이니까요. 어, 하루 이틀만 더 참아주시면 예쁜 멀로와 멀로 철화 포함해서 여러분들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고 화분 특집 아마도 이 시리즈의 마지막 날일 것 같은데요. 저희 이제 물량 다 탈탈 털어서 정말 마지막이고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남은 물량을 한번 싹 털어서 진짜 마무리 중고 화분 영상 한번 찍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오늘은 진짜 말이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화분 쟁여 놓으시려는 분들은 몇 세트를 주문하셔도 이득이시니까 오늘 한 세트당 개수가 요렇게 많기 때문에 어, 하나하나 다 재다 보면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어, 대략적인 사이즈만 제가 말씀드린다라는 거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전부 다 한 세트입니다. 개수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고요. 어, 가장 큰 사이즈의 이 높은 분, 높은 화분의 사이즈가 요렇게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넓이가 조금 큰 아이가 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미치, 못 미치는데 얘가 보면 한 십삼 센티미터가 되는 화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인 사이즈가 나오실, 나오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요렇게 앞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낮은 분, 높은 분 일렬로 되어 있고요. 얘네들은 열한 개가 되어 있는 세트입니다. 이 전부 다 가는 세트 오늘 놀라지 마세요. 오늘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는데, 그런 아이들은 지금 사용한 적이 없는 화분입니다. 중고 화분도 섞여 있지만 사용하지 않은 화분도 같이 섞여 있어서 어, 여러분들 새 것처럼 사용하시면 되는 이 열한 개의 아이들 오늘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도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나 되는 아이들이고요. 자리 정리를 하는데 얼마나 용이한 화분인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쭉 맞춰봤는데 정말 그 별, 별집 모양의 그 하나하나 그 끼워 맞춘 퍼즐처럼 자리가 딱 들어맞아서 위쪽에서 보시면 요렇게 자리 만드시기가 참 편한 그런 화분인데요. 이 아홉 개 여러분들 전부 다 가는 가격, 얘는 사용한 적이 없는 새 화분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는 겉면이 약간 거칠거칠한 아이들을 묶어봤습니다. 지금 큰 화분, 요렇게 생긴 화분이 있는데요. 얘 직경을 좀 재봐 드릴게요. 직경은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는 어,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약간 그 묵둥이 철화나 아니면 창 심으시기에 딱 좋은데요. 얘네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얘네들은 하나의 개별당 다 만 원씩이 넘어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다만 여기 보시면 이 소쿠리 같은 요 아이의 이쪽 문양이 하나가 어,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원래는 삼만 원 정도에 판매됐던 아이인데 저희가 중고 화분에 같이 끼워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만 모아서 보내드리는데요. 특히 이 아이도 이렇게 거품분으로 만들어진 아주 좋은 예쁜 그런 화분인데, 자, 오늘 보내드리는 가격 얘네들 세트. 다음 세트는 토어분이 좀 많아서 토어 세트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아이는 워낙에 유명한 아이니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화분은 저희 고객님 중에 한 분께서 이거로 팔으라고 좋은 뜻으로 저희에게 나눔을 해주신 그런 화분입니다. 다시 한번 어, 이 영상을 빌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토어분, 그리고 그 옆에 이 아이도 토어분, 얘도 토어분, 얘도 토어분. 어, 이 아이는 공방 이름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어, 토어분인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토어분 전부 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갑니다. 여덟 개가 가는 요 세트는 만 원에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alue가 있는 아이들을 조금 모아봤습니다. 사이즈가 어, 얘네들은 좀 작아요. 작아서 어, 직경이 얘 지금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대략 평균적으로 팔에서 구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아이들이 모여있는 그런 그룹입니다. 어, 보시면 여기 이렇게 락구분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도 지금 락구분, 그리고 얘네는 지금 제가 어느 공방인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저도 이제 보면 알잖아요. 어, 가격이 좀 나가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 주물럭 화분이라고 해서 요 안쪽이 이렇게 통기성 좋게 되어 있고 사람이 주물러서 만든 화분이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보시기에도 아, 얘는 좀 야생화나 고가의 화분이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조그만 아이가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이라서 요거 하나만 해도 단가가 꽤 나가고, 지금 얘도 이렇게 락구분, 락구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 그리고 얘도 예운분, 예운분이라서 얘 하나만 저희가 만 천 원씩 올해 팔았던 그런 아이로 기억이 되는데요. 지금 가, 다 전체 다 가는 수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입니다. 열 개인데 얘네들 지금 전체 가격을 따져보니까 한 팔만 원이 넘겠더라고요. 팔만 원이 넘는데 오늘 보내드리는 가격 전체 사만 원에 보내드리면 가져가시는 건데요. 어, 이 중에 사용하지 않았던 화분들도 있고요. 사용했던 화분들도 있는데 거의 사용하지 않았던 화분들 위주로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자, 요렇게 딱 세트 가는 가격 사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자, 다음 세트입니다. 아, 오늘 세트에 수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약간 비스듬히 서서 요렇게 찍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가고요. 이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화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요 정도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어, 이 중간에 한 요 아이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의 화분들을 모아봤습니다. 대략적으로 요런 느낌의 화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렇게 토속적이고 통기성 좋은 듯한 그런 거칠거칠한 면, 마사가 좀 섞여 있는 흙으로 만들어진 이 도자기 화분은 씻을 때 안 어울리는 색상 없이 두루두루 잘 사용하실 것 같은 그런 실용성 만점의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가는 아이들이고요. 얘네들은 삼만 오천 원에 오늘 보내드리기로 하는데 개별가 보시면 오늘 이 가격이 얼마나 저렴하게 보내드리는 건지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는 여러분들 가장 선호하시는 사이즈의 화분들만 모아봤는데요. 특히나 저는 약간 요렇게 맨들맨들 하면서 어, 요렇게 유약이 없는 듯한 요런 느낌 좋아하는데요. 얘는 아마 수입분인 것 같아요. 수입분인 것 같고 여기 수입분하고 국산분하고 다 같이 모여져 있는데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가 되는 화분의 수량입니다. 지금 직경이 십삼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어, 나머지 요 아이들은 대략 보면 팔 센티미터에서 높이 한 십 센티미터가 되는 애들을 모아봤습니다. 입니다. 다음 화분 되게 독특한데요. 얘도 새 화분이고요. 사용한 적 없는 화분인데 얘 좀 되게 질감이 특이해요. 어, 요런 질감이라서 좀 그립감도 되게 좋고 물마름이 되게 좋아요. 물마름이 되게 좋은 그런 화분이고 얘가 사이즈도 또 되게 좋더라고요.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직경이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얘는 지금 판매하는 금액이 만 오천 원이고요. 어, 사이즈가 일단 되게 좋다라는 거, 그리고 약간 대품을 심어놨을 때 되게 멋있는데 얘를 한번 넣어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폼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얘는 되게 무난하고 그리고 상쾌한 그런 블루 컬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육이 심었을 때도 참 고급진 그런 느낌을 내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얘는 만 오천 원씩이면 지금 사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보내드리는 금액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고요. 어, 얘네들 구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되어 있는 세트입니다. 이 화분은 장미로 요렇게 어, 조각이 나 있는 수입 화분이고요. 수입 화분의 특징은 굉장히 가볍다라는 거, 그리고, 어, 수입 화분에 대해서 약간 오해를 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데요. 얘네들 물마름 다 좋고요. 모양도 요렇게 화사하고 예뻐서, 어, 다육이 심으면 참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요. 사랑스러워 보이기도 한 그런 화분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 지금 다섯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주황색의 요 화분도 두 개의 세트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요렇게 사랑스러운 꽃 모양의 화분이 갈 거고요. 그리고 또 요런 아이가 같이 갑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열 개고요. 어, 제일 많이 가는 요 아이의 사이즈를 제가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팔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요 정도, 요 정도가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얘네들 오늘 열 개 이렇게 삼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얘네는 지금 제일, 얘가 지금 제일 저렴한 금액인데 얘 금액만 해도 벌써 팔천 원이기 때문에 열 개가 가면 팔만 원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음 세트입니다. 요 화분도 굉장히 유명한 공방의 화분이기 때문에 제가 사이즈만 얼른 얼른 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이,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고요. 제일 큰 아이가, 어, 제일 큰 화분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앞에 이 친구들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이 화분의 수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갑니다. 자, 워낙 유명하고 개별가가 어느 정도인지 아시기 때문에 오늘 금액 깜짝 놀라실 텐데요. 열 개 보내드리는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요렇게 높고 탑고 탑 같은 그런 트로피가 세 개가 가고요. 그리고 요렇게 분위기 있는 어, 넙다란 공방에 화분이 가는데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어, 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가분, 이가분 요 아이들은 워낙 유명하니까 제가 설명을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너무나 저렴한 가격에 오늘 요렇게 다섯 개, 여섯 개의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조금 투박하고 그리고 전통미 있는 그런 예스러운 느낌의 화분들을 모아봤는데요. 자, 요렇게 보시면 굉장히 멋있어요. 멋있고 얘 되게 가볍습니다. 굉장히 보시는 것보다 되게 가볍고요. 같은 공방의 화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물쇠분이라고 해서 요 화분도 굉장히 인기 많았었죠. 묵직하면서도 그리고 존재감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또 공방의 화분 요런 아이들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커피잔인가요? 아니면은 시루떡을 삶을 수 있는 그런, 어, 시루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렇게 길다란 느낌의 화분, 이런 길다란 화분을 자주 못 사게 되는데 또 필요하면 없더라고요. 필요하면 요런, 아, 좀 긴 수형의 화분이 없을까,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또 없더라고요. 거기에 또 이렇게 큰 화분이 가고요. 거기에 이 중간 사이즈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큰 화분이 갑니다. 그러면 여기 길이를 제가 또 재봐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십 센티미터, 그리고 얘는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아까 길다란 이 화분은 이십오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그리고 지금 잠깐 보셨겠지만 여기 안쪽에 이렇게 작은 것도 만 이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일곱 개가 가는 세트 사만 오천 원에 오늘 전부 보내드릴 건데, 요 조그만 게 만 이천 원, 이 커다란 화분은 삼만 원, 그리고 얘가 이만 원짜리니까 요거 요거 요것만 해도 벌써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넘어서는데, 요렇게 일곱 개가 가는 세트가 오늘 사만 오천 원이니까 너무너무 저렴하게 오늘 여러분들 쇼핑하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색감으로 만들어진 다육이를 모아봤는데요. 얘는 위에 모양이 이렇게 꽃 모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예쁜 모양 같고 거기에 포인트 색상 이렇게 겨자 색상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라색, 너무나 고급진 보라색, 그리고 초록색, 어, 역시나 레드가 빠질 순 없겠죠? 자, 레드까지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갑니다. 여덟 개가 가는 이 세트는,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겨자색만 잠깐, 잠깐 보여드릴게요. 겨자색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덟 개가 가는 요 세트는 오늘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도 수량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약간 그 비스듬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무려 열두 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어, 지금 보통 요 사이즈가 제일 많기 때문에 사이즈를 재봐드리면 팔 점 오, 그리고 높이가 십 점 오입니다. 십 점 오, 팔 점 오. 어, 가장 무난하게 많은 다육이를 심으실 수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열두 개가 가는 요 세트는 세트 오늘 삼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얘네들은 사용하지 않은 새 화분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수량이 많다 보니까 제가 자꾸 비스듬히 영상을 보여드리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 약간 모양이 톡 특이해요. 이렇게, 어, 긴 사각의 어떤 요렇게 생겨 있는 화분인데요. 거기에 이 분위기 있는 블랙, 블랙의 화분, 그리고 얘는 약간 요렇게 돛담배 같은, 하얀 돛담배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 그리고 이렇게 꽃 모양이 찍혀 있는 하얀 백자 같은 요 아이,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공방의 이 화분까지 해서 여덟 개가 가는데요. 얘네들은 전체 다 해서 오늘 삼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되는 이 화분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제주분도 있고요. 그리고 국내 유명 공방도 있고, 그리고 쓰임이 너무 좋은 이 사각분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좀 수량이 많고 실용도가 많은 사이즈의 화분들을 이렇게 싼 가격에 판매해 드릴 때 쟁여두셨다가 가을, 겨울 분갈이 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다음 세트입니다. 대품 화분 필요하셨던 분들은 지금 세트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얘를 보시면 얘가 육만 원짜리예요. 육만 원짜리 달 항아리 모습을 하고 있는 아주 예쁜 그런 짙은 네이비의 화분입니다. 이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사 점 오 정도 되고요. 그리고, 어, 얘는 십구, 십구, 그리고 십일 정도 됩니다. 지금 얘 하나만 육만 원 정도 하고요. 얘는 지천분인가요? 어, 그 공방의 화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다섯 개가 갈 건데요. 다섯 개 모두 보내드리는 금액 사만 오천 원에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 개인적으로 좀 예쁘다 생각을 하는데요. 어, 어느 공방인지는 모르겠으나, 자, 이 모양을 보면 많이 익숙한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만 원이 쓰여 있고요. 이 아이는 사용하지 않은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약간 그 대지 위에 붉은 태양이 노을이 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어슴푸레 느낄 수 있는 너무 분위기 있고 좋은 컬러의 그런 색감을 보여주는 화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얘도 색감 되게 좋은데 너무 가벼워요.
가볍고, 어, 얘 되게 매력 있어서 얘는 판매하지 말까 생각이 들 정도로 나 마음에 쏙 들었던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어, 느낌도 딱 좋지만 모양도 그렇게 투박하지 않은 그런 느낌의 아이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은 공방의 화분인 것 같아요. 얘 지금 이 공방의 화분들 다 너무너무 예뻐서 제 마음에 쏙 드는데, 요렇게 세 개, 어, 얘는 이만 육천 원이라고 되어 있고 얘는 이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칠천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걸 지금 얼핏 봐도 금액이 오만 원이 넘어가는데요. 세트로 오늘 사만 원에 보내드릴 건데 이 아이들만 가는 게 아니고, 자, 요렇게 또 두 개가 더 추가가 됩니다. 두 개가 더 추가가 되는데요. 자, 얘네들도 유명한 공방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사이즈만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요렇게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어, 요렇게 초록색까지 해서 전체가 가는 아이들 사만 원에 오늘 보내드릴 겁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저번 저희 중고화분 처음 영상에서 정말 인기가 너무너무 많았던 이 알록달록 꽃무늬, 어, 화분을 저희가 좀 찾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자, 칠 칠 점 오, 칠 점 오의 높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거기에 이 은은한 느낌의 아이가 같이 가는데 얘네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고 공방도 같은 것 같아요. 느낌이 그 얘 만들어진 느낌이 좀 비슷해서 같은 공방인 것 같아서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자, 너무 예쁜 요 아이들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무궁화인가요? 초록색 요렇게 작약인가 목단인가 너무 화려한 꽃이 그려져 있고 약간 조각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화려한 화분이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어, 예쁜 모양 그리고 모자를 쓴 소녀의 뒷모습이 보이는 화분까지 해서 이렇게 휘황찬란한 아이들 네 개가 갈 건데요. 얘네들은 수입분입니다. 수입분인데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어, 저렴한 가격의 수입분도 있는 반면 이 아이들은 웬만한 국내 화분보다 더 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네 개의 세트 보내드리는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지금 얼핏 봐도 수량 엄청 많은데요. 자, 숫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가 가네요. 무려 열 개가 가고요. 지금 모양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자, 보시면 이렇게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는데, 어, 얘도 진짜 멋있어요. 얘도 이렇게 약간 둥근 바구니 같은 모습이라 어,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탁 드는데요. 어, 여기에는 진짜 창을 심으셔도 참 예쁘고, 그리고 약간 목대가 올라온 다육이들 심으시면, 군생 심으시면 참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십칠 센티미터고요. 얘는, 어, 내경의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지만 직경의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거기에 이 유명한 화분 공방 아시죠? 어, 요렇게 거칠거칠한 느낌의 마사가 많이 섞인 듯한 요 공방의 화분 가고요. 거기에 조금 넓, 높은 그런 화분 갑니다. 거기에 이 콩분이 네 개가 가고요. 요렇게 예쁜 모양의 조각이 그려진 이 화분도 같이 가는데 카라꽃 세 송이가 이렇게 나란히 어, 조각져 있는 그런 화분이 갑니다. 얘네들은 지금 수량 열 개잖아요. 열 개. 얘 하나만 해도 지금 삼만 원에 알고 있고요. 얘가 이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내드리는 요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의 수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고요. 자, 그림이 질비에 있는 마치 정말 꽃의 정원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의 화분들을 모아봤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장미 조각 화분, 그리고 여기 코스모스 같은 요 아이, 어, 그리고 이렇게 예쁜 어, 화분들을 다 모아봤는데요. 대표적으로 이 아이만 한번 사이즈를 재봐드릴게요. 나머지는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고요. 어, 높이는 칠 센티미터. 높이는 칠 센티미터인데요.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지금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나머지들은 어, 대충 계산을 해서 어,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라워가 어, 수놓아져, 그 조각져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 요렇게 꽃 모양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장미가 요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 나무 질감까지 다 요렇게 느낌을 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비싼 거 가는 세트인데요. 블루 컬러를 묶어봤는데 얘네들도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큰 화분의 사이즈가 지금 십삼입니다. 십삼이니까 대략적으로 이 아이들의 사이즈를 가늠해서 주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는 어, 색감이 약간 그 나염져 있는 아이들끼리 좀 묶어봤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특히 저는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고급지고 오로라 같아서 참 좋아하고, 그리고 또 요런 약간 블루 아우라 같은 느낌, 그리고 붉은색, 그리고 여기 이렇게 뭔가 그 신비감 있는 듯한 그런 색감의 어, 아이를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자, 사이즈가 얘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얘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지금 작은 사이즈의 화분들이 아니에요. 다 중대품 정도는 되는 화분이고요. 특히나 이 아이는 되게 엄청 커요. 어, 얘는 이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이렇게 아까 봤는데 금액이 삼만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나머지들은 저희가 한 만 원 정도씩, 만 오천 원 정도씩에 판매했던 그런 아이들인데, 어, 얘 다섯 개 다 하면 그러면 구만 원 정도 되는데, 오늘 보내드리는 세트 금액 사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화분입니다. 다음 화분 물량으로 승부를 하려는 듯이 정말 많은 숫자의 화분이 갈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입니다. 열두 개의 이 실용성 있는 화분들이 갈 건데요. 사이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자, 보여드리면 요렇게 고상해요.
요렇게 고상하고 무난한 느낌, 어, 다육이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요렇게 분위기가 있고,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거는 얘가 가벼워요. 가벼운 장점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얘네 열두 개 보내드리는 금액 오늘, 어, 삼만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세트의 마지막 화분입니다. 얘네들은, 어, 실용성 있게 두루두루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딱 그 사이즈의 화분들인데요. 자, 화분 색상도 너무 상쾌하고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너무나 예뻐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도 주는 그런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가 제일 많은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 창다육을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은 겨자 색감, 어, 겨자 색감 화분이 세 가지가 가는데요. 얘네들 사이즈가 되게 큽니다. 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십육, 십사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십여 가지의 화분 보여드렸고요. 어, 수량이 거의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요 사이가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을 분갈이 하실 때 참 유용하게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내일 또 희귀하고 진귀하고 너무나 멋진 다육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